저 고등학교 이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내일 아마 하루 종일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대학 다닐 때도 PPT 안 했던 것 같아. 내가 과 특성상 그랬던 것 같긴 한데 다 그냥 실기로 그거 그 완성 그 작업물 제출하는 거라서 PPT를 해본 게 없는 것 같아. 아, 토끼다.
바로 한 놈 맞았네.
바로 근처에 있어버리네. 손절하고요. 발전기 돌리러 가고. 길가에 발전기가
아, 다른 놈이지?
있나? 그러게. 근처에 발전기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스킬 체크가 좀 좁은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아, 기분 탓이구나.
진짜 점수 먹으려면 점수 빨리 많이 맞춰야겠다.
아, 씨발. 지금 저기서 발전기 돌리고 있어?
네.
아, 내가 가야 돼. 아, 나 거리가 조금 멀어가지고. 아, 아무리 발전기를 안 돌렸다고 해도 너무하네, 다들. <laughs> 근처에 있는 사람이 없었네?
뭐, 얘 소리 왜 이렇게 안 들리지?
저 이거 하나 거의 다 돌려가서.
얘 왜 노래소리 적게 들리냐? 나 뭐 못 들었네, 방금.
그거 모니터 같은 거 아니야?
발전소 했는데? 아, 뭐, 그건 노래소리, 희망 소리 들었는데.
기만 아니에요, 기만?
노랫소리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만은 아니. 왜냐면은, 그니까, 원욱이 발전기 돌리는 대로 왔어.
아.
발전기 그 집으로 들어갔네. <laughs>
1인 발전기 돌리려 합니다.
아, 무슨 놈이구나, 이거.
아, 맞았다.
<laughs> 조심, 조심.
응, 뭐야? 귀 좀 보고 갈 걸.
발전기 돌리러 가야지. 발전기 돌리네. 아, 스나이퍼구나. 발전기 하고 돌리던 거 돌리러 하고. 발전기 멀리 와버렸고.
이 사람들 행진하네.
도망가고 있어요.
어디서 뭐 토템 깨는 소리가.
번호가 이상한 데 있지.
놓친 거 같은데. 아마도 놓친 거 같아.
로리는 왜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망봐주냐?
베린인가 봐.
노래소리 왜 이렇게 작게 들리지?
응.
난 살았어.
나도 가끔씩 그럴 때가 있거든?
방금 켜진 쪽으로 왔어요, 얘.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 실제로 그 내가 그럴 때마다 봤을 때 퍽이 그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 버그인지 뭔지. 노래소리가 유독 작을 때가 있더라고. 이상하게.
방금 켜진 쪽으로 가는 듯?
또,
예, 켜진 쪽으로 가요, 얘.
아, 또,
아, 이거 중앙에 있는 거 돌려야 될 것 같긴 한, 뭐야, 어디 갔어, 이거?
노래소리는 안 들리는, 아니, 신발 소리는 안 들리는데 <coughs> 노래소리는 들린다. 꽤 가까이 오는 것 같아.
아, 이거 내가 맨 처음에 왔던 데고.
노래방. 2층에 발전기가 있는데,
무엇? 살인마도 날 보고 나도 살인마 못 봤는데 지나치면서 봤어.
들리나?
내가 사이드 쪽에 있었어. 지나가는데
뭐야. 아, 생선 편집으로 갔네? 음, 여기다. 여기 발전기가 아니구나.
누가 돌리고 계신 건가, 이거? 아, 늦음.
요즘 옷이 없다.
아, 이거 온다.
늦어.
요즘에 이제 겜방 에어컨 틀었다. 나 이제 더워갖고.
너무 더워서.
좀 시원하긴 하네요.
아, 좆됐다, 씨. 어? 약간 이상한데, 얘? 저기, 어, 하면서 못 보고 맞. 아, 판정 왜 안 내려? <laughs> 약간 핑이 밀리는 건가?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이거 이타비 점수 이것도 그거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잘하셨습니다.
오, 근데 바로 옆에서 그냥 저기 없구나.
네, 나 못 찾고 있어. 로리 봤다. 로리 거기 왜 가만히 서 있어? <laughs> 아, 자기야, 뒤에, 아, 석준아, 나 뒤에 있는데. 김 같은 거 뒤에. 아, 체력 다 했는데?
막타?
아, 진짜?
막타?
로리 잘 피하네? 아까 대린이 같았는데?
오, 오, 오케이, 맞아.
와서 비비는 꼴 보소.
대신 맞았다. 대신 맞았다, 이거. 미안하다. 대리한테 되게 미안하네.
응?
꼬여가지고.
대신 맞은 게 아니고 네가 저거, 아니, 제가 너한테 와서 비빈 거 아니야?
아니요. 제가 맞아주려다가 비볐는데 어떻게 제가 다시 맞았네요.
쟤 안 맞았어. 네가 맞은 거야.
아, 그니까, 원래는 제가 한 대 맞아주려고 그랬는데, 잘못해서 길막이 됐어요.
아.
예, 근데 어떻게 다시, 본래 목적을 잃었네. 아, 미안하니까 저 구하러 가줘야겠다.
미치네. 그래가지고. 캠핑은 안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아니, 근처에 있긴 있어요. 길에 있는 저거 부셨어요, 발전기.
여기 돌리던 대로 올 것 같은데 이거 바꾼다고 안 부셔가지고. 안 오네.
도끼 충전.
얘 나왔다.
걸려있는 애 근처에 있어?
아니, 저쪽, 아니다.
아, 그래?
내렸어, 내렸어.
아니다. 나 쫓아온다. 얘 잘 못 보는데?
왜 이래? 어, 뭐야? 왜 저래?
몰라? 쟤 잘 못 보는데요? 아, 근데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이걸?
<laughs> 나보고 도끼 던지고.
저거 뭐야, 천장에 저거. 야, 야, 뭐 인형 뽑기, 아, 인형 뽑기 폭탄 터뜨리기 있냐?
쟤 나한테 도끼 던지고 있어, 여기 미친.
다트 게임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나한테 도끼 던져.
다트 게임.
도끼 다 쓴 것 같은데.
<laughs> 아, 나 입구 못 봤는데, 뭐 어디 있겠지. 감사합니다.
여기는 입구 뜨는 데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 완전 끝에서 끝 아니면은 바로 옆쪽? 끝 모서리 옆쪽? 그러기 때문에 일단 끝으로 뛰어가지고 양옆에 보면 돼. 이쪽 끝에는 안 떴네. 저쪽에 줄 몰려서 떴나 보다.
나 봤다, 얘.
그냥 누르고 있을 때 새끼손가락 아파.
얘, 저 집중력도 별로 안 좋은데?
음. 대리는 거나 일 피하는 애가. 특히 저거 삿발도 좀 안 좋고.
신목 대리 중.
아, 문 그지같이 다네.
형님, 그냥 직진하셨으면 문인데.
아, 얘 이쪽 문 당하고 와. 우리 몸빵 안 해주고, 몸빵 해줬구나. 걸린 거구나? <laughs> 혼자 두드려 맞으면서 나가는 거 너무 웃긴다.